발로 뛰는 세일즈 행정, 소통하는 리더십을 앞세운 최호열 포천시장 예비후보는 포천신문을 전국 최고의 지역 언론으로 키우고 지역의 불우이웃들에게 희망을 선물해온 인물입니다. 최호열 예비후보는 전북 완주의 한 농부의 집안에서 8남매 중 여섯째로 태어났습니다. 명문 국립전북기계공고를 거쳐 원광대학교를 졸업한 데 이어 대진대학교 대학원 법학과 박사를 수료했습니다. 25년 전부터 포천에 정착했으며 그간 기업인과 언론인으로 성공하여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포천신문은 15년 전 경영난으로 휴간을 거듭하던 어려운 상황에서 주변의 권유로 인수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발행하는 차별화된 열정으로 인구 16만 명의 도시 포천시를 주보급 구역으로 하는 작은 신문사를 국내 최고의 지역 언론으로 키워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15년 동안 매달 빠짐없이 불우이웃돕기 기금을 모아 2천여 명의 포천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을 선물해왔습니다. 최호열 예비후보가 한 일 모두는 지역 발전을 견인하고 봉사한다는 일념, 포천에 대한 사랑과 추진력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꼭 포천에서 태어나야만 포천 사람일까요? 누구보다 포천을 사랑하는 최호열 예비후보는 진정한 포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포천인 최호열 예비후보의 새로운 도전과 함께 신선한 바람이 되어주십시오. 포천의 변화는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 저는 그동안 어느 정치 세력에도 기웃거리지 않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공천을 위해 눈치 보지 않고 시민을 위해서만 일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위기에 빠진 포천시의 구원투수가 되겠습니다. 포천을 살리겠습니다. 포천을 바꾸겠습니다. 포천신문의 사랑을 받는 포천시장이 되기 위해 뛰고 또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